네, AWCA LIFE가 보내드리고 있는 여러분의 행복 건강 시간, 신경내과 전문의 최윤범 선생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자꾸 만나니까 너무너무 좋아요.
네. 네, 저도 되게 <laughs> 긴장이 풀어지네요.
<laughs> 선생님, 아, 그러세요?
네, 네,
<laughs> 네. 이거 보신 분들이요.
네,
아, 선생님이 치매에 대해서 쉽게 설명해 주시니까 너무 도움된다 그래요.
네. 예, 감사합니다.
그리고 또 선생님 1.5세, 2세시죠?
예, 1.5세네요. 네, 네.
그쵸. 한국말 너무 잘하신다고.
네, 한국 <laughs> 환자들 많이 상대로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늘었어요. 네, 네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한 일입니다. 자, 저희가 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치매의 그 종류, 지난 시간에 진단을 했기 때문에 종류가 좀 있잖아요.
네, 네, 네.
그래서 이제 종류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세요.
네, 그렇죠. 치매 종류를 얘기하기 전에 진단에 대해서 조금 더 듣고 좀 더, 뭐, 예, 세부적으로 설명하면은 치매 진단을 내리기 전에 치매와 우울증을 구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
네. 설명해 주시면, 예. 네.
왜냐하면은 우울증이라 그러면 사람들 생각에 나 우울하다, 나 죽고 싶다, 뭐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특히 나이 먹으신 분들이 우울증을 걸리면 뭐 그런 거라기보다 괜히 뭐 무기력해지든지 다 기운도 없고 다 귀찮아지든지 아니면은 또 기억력이 떨어지는 걸로 나타날 수가 있어요.
네. 그렇죠. 예.
그러니까 치매가 아니래도 우울증으로 기억력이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그거를 구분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
예. 네.
그래서 그거를 진단을 보니까 우울증은 아닌데 치매인 것 같다.
아.
그러면은 그럼 어떤 치매냐 그걸 구분하는 게 중요하죠.
아.
네.
우울증과 일반 치매의 가장 차이점이 뭐예요?
네. 우울증과 치매의 차이점은 우울증이라 그러면 기억력 나쁜 게 조금씩 조금씩 더 점점 나빠지는 거죠.
네.
시간이 갈수록.
네.
우울증이 있으면 그렇진 않아요. 예, 예, 예.
아, 그러니까 기억력에서 약간의 그 차이가 있는 거죠.
네, 네, 네,
이제 저희가 치매 종류를 얘기할 때 나 알츠하이머야, 나 치매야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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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래서 치매하고 알츠하이머가 서로 다르다, 같다, 이렇게 말씀들 하세요.
네, 네, 네.
정리 좀 해주세요.
예.
<laughs>
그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많아요, 진짜. 치매하고 알츠하이머스의 다른 점이 뭐냐.
네. 네, 네.
치매는 기억력이 떨어지는 인지능력 장애를 총괄적으로 말하는 거고, 알츠하이머스 병이라는 거는 치매의 한 종류인데 가장 흔한, 가장 중요하게 생각할 수 있는 치매의 한 종류라고 볼 수 있겠네요.
아. 네.
네,
그러면 가장 흔한 거니까 그냥 나이 들면서 걸리는 치매가 다 알츠하이머라고 보면 되나요?
네.
다라고 볼 수는 없는데 알츠하이머스 병이 치매의 한 70% 되니까 10명 중에 7명은 알츠하이머스라고 보게 되네요.
음. 와우, 예. 네. 그러면 알츠하이머 말고 또 어떤 종류의 치매가 있어요?
네. 또 알츠하이머스 말고 혈관성 치매가 대표적인 게 있죠. 그거는 한 20% 정도 되는 것 같고, 그럼 70%, 20% 하면 10%, 한 15% 정도 남는데, 그게 뭐 요즘 한국에 <laughs> 무슨 드라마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 루이체 치매라는 것도 있고, 뭐 알코올성 치매라는 것도 있고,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있네요.
네. 아, 아, 네. 네. 지금 말씀하신 그 루이체 치매라는 거가 젊은 사람이 나이에 상관없이 걸리는 치매 아닌가요?
네. 네. 예, 알츠하이머스에 비해서는 루이체 치매가 젊은 사람도 걸릴 수 있는데 젊다고 그게 뭐 30대라기보다 한 50대, 50대, 60대라고 볼 수 있겠네요.
혹시? 네. 네.
네, 네,
아, 그래요? 치매 이제 종류를 이렇게 나누시잖아요.
네, 네,
그러면 그 치매에 걸리는 원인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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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뭐 유전인지, 뭘 잘못 살아서 그런지. 그건 어떻게 되나요?
그러니까 아주 굉장히 흔하지 않은 치매인데요.
음,
어떤 경우에는 갑상선 저하증이라든지 아니면 비타민 B12가 부족성으로 인해 가지고 치매 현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그거는 쉽게 발견되고 쉽게 치료할 수 있는 거죠.
음, 네, 네,
그 다음에 또 그렇게 흔하지는 않지만 뇌 구조적으로 문제가 생겨가지고 치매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.
음, 네,
그러니까 뭐 뇌졸중이라든지 아니면은 정상압 뭐 뇌수두증 그런 거가 생기면은 치매가 발전될 수 있는데 그거는 뭐 MRI나 CT를 찍으면 그게 발견이 돼가지고 치료를 할 수 있는 거죠.
어, 음, 음,
그 다음에 뭐 알코올성 치매라는 거는 알코올을 많이 드셔서 생긴 거니까 그걸 안 하면 되는 거고, 또 혈관성 치매라는 거는 뭐 고혈압이나 당뇨, 고지혈증 있는 사람들의 혈관이 막히면서 뇌졸중이 많이 생기면은 혈관성 치매가 나타날 수 있으니까 그것도 예방할 수가 있고요.
네. 많이 드셔서, 아, 음, 음, 네,
그렇지만 알츠하이머스라든지 뭐 루이체 치매 같은 경우에는 유전적인 요소가 굉장히 많아요.
아,
그리고 유전적인 과 생활 방식에 그게 어떻게 서로 영향을 주면서 치매로 발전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그걸 예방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.
음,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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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. 치매가 아직까지 우리가 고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죠.
네네네.
그래서 그렇지만 그래도 저희가 예방과 또 현재 앓고 계신 분들이 어떻게 치료받고 있는지는 다음 시간에 듣기로 하죠.
네, 예, 예. 치료받나. 네. 네, 그렇죠. 네.
네, 선생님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